첫 판매에 함께 하시고 있어. 이렇게 줄 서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어. 고맙소. 그래서 이제부터 본격적인 판매를 시작을 할 것인데, 그 특히 줄을 굉장히 오랫동안 서주신 분들이 있어. 저기 앞에, 저기 제일 앞쪽에 그 줄 서 계신 분, 제일 앞에 줄 서 있는 분, 몇 시부터 기다렸어? 10시 50분부터. 그렇지, 10시 50분부터 이제 판매를 한다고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, 그래서 제일 먼저 기다려주신 분께는 선착순 10팀에 아씨 키링이라는 비매품이 있는데 요거까지 같이 선물로 드리도록 할 것이며, 자 그리고
잘린다. 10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.
야, 할 일 없는 사람들아! 야, 이 시간 남아도는 사람들아! 이게 무슨 일인가?
장사꾼이 부채를 파는데 또 부채 노래를 또 빼놓을 수 없지 않겠어? 그것도 지금부터 퍼포먼스 보여드리면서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어. 그리고 또 이제 부채 파는데 또 노래가 떼창이라는 게 또 나와줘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 또 준비한 것도 여러분들이 떼창을 할 수 있을 만한 것으로 또 준비를 해놓았어. 그러니 미리 하기 전에 여러분들 그 부채가 가격이 10,000원인데 여러분들 이제 10,000원 혹은 카드를 손에 이제 미리 하나씩 쥐어주고 그리고 관람을 해주시면 좀 더 이제 재미가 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. 자, 먼저 원래 있었던 것부터 먼저 한번 가보도록 하겠어. 오늘 날씨가 춥소 덥소?
더웠어.
필요한 게 무엇이다?
부채! 이 부채를 초콜릿처럼 꺼내 붙여요.
어떻게 민속촌엔 매일 나 홀로 있었지. 나는
부채장
어디냐고 물어보면
민속촌 제사장 우리
예, 부채 부채 선풍기 말고 오, 에어컨 말고 다시 부채 사자.
말고 부채사장 부채사장.
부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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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자. 이렇게까지 열심히 얘기하는데도 아직도 부채 안 사나요? 시부채 안 사나요? 영상만 찍고 시부채 안 사나요? 안 사나요? 야! 아, 힘들다. 그리고 이번에 뭐라도 해야 될까 싶어가지고 아까 이제 그 꺼내놓으라고 하지 않았어? 그 봄이면은 근데 사실 이 노래를 빼놓을 수가 없더라고. 봄하면 떠오르는 노래가 무엇이겠어?
봄봄봄.
범이 좋냐?
너만 봄.
고객이요, 고객이요. 빠바 바바 바바 바바바. 오늘은 우리 같이 열어요 그 지갑을. 오늘 새로 나온 아씨부채
어떤가요?
오예. 바로 부채를 휘날리며 흩날리는 돈다발 울려 퍼질 민속촌 우리 걸어요. 다시 부채를 휘날리며 흩날리는 돈다발 울려 퍼질 민속촌 둘이 걸어요. 오예.